김준수.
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김준수입니다. 예. 네, 지금 방금 얘기해 주셨다시피 저도 아까 제가 지금 여기가 지금 세 번째 관이거든요. 맨 첫 번째 관 인사드릴 때 거기서 갑자기 얘기를 해주셔서 저도 너무 놀랐는데 사실 네, 뭐 10,000명은커녕 1,000명도 생각을 못했던, 예상을 못했던, 아, 진짜로 진짜로. 정말 영화 한다는 것 자체도 사실 그래서 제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히려 안 한다고 했었을 정도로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, 네, 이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벌써 1주차도 아직 안 됐는데 10,000명이 됐다고 합니다. 너무나 이 모든 게 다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래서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두 가지 종류를 준비했는데요. 첫 번째는 제로 콜라와 제로 팝콘을 준비했고요. 예, 두 분께 드릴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분께는 직접 추첨을 통해서 공정하게 추첨해서 사인 포스터, 오늘 오셔서 사인하셨거든요. 네, 그 사인 포스터 두 분께 드릴 건데요. 먼저 제로 콜라 제로 팝콘은요, 준수님이 설문을 통해서 질문을 통해서 드릴 예정입니다.
네, 지금 관마다 다른 설문으로 드리고 있어요. 뭐 나이 가장 어리신 분과 가장 나이 많으신 분과 뭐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이렇게 좀 드렸거든요. 뭐 진해랑 뭐 여수에서 오신 분도 계셔서 그렇게 두 분께 드렸어요. 그래서 왜 그 여수에서 오신 분한테는 왜 여기까지 오셨냐 그랬더니 여수에 영화관이 없대요. 네, 그래서 또 그 짠한 마음에 드렸고, 근데 이번에는 또 좀 색다르게 또 다른 걸 준비해 왔습니다. 아주 혹시 여기 오늘 준수를 잘 모르거나 팬이 아닌데 내가 오늘 내 친구를 영업해 왔다 계신가? 어? 아, 진짜? 딱 한 팀, 거기도? 그렇게? 그러니까 누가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? 영업하신 분이 누구야? 아, 그래서 영업을 당해서 지금 남성분이 오신 거예요? 그럼 이렇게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. 딱 지금 두 팀이 나왔는데, 예, 감사드리고요. 아니, 뭐, 왼쪽에 계신 분은 저를 왜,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? 그냥 아유, 감사드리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콘서트도 이렇게 보러 오신 것도 있고, 영화도 이렇게 저를 또 실제로 보시는 것도 이렇게 인연이잖아요. 네, 이걸 또 기점으로 실제 공연장에서도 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박수 한 번만 <laughs> 주세요.
네, 영업당하신 분들한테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영화 보시면 코코넛이 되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. 네, 추첨 통해서 사인 포스터 예, 바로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M열. 맨 뒤야? 야. 자, 10번. 축하드립니다. 네, 예, 맞아요. 딱 가운데 분이시네.
네, 거기 계시면 저희가 가져다 드릴게요. 사인 포스터요. 네, 한 분 더 뽑겠습니다.
네, 네, 마지막. F열. 17번. 없죠? 예, 17번까지가 없구나. 자, 다시 뽑을게요. 14번. 축하드립니다. 예, 아우. 네.
네, 박수 좀 크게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이렇게 추첨은 끝이 났습니다.
네, 코너 속의 코너 두 번째. 네, 스포요정 김준수입니다. 네, 이번에 앞에 두 개 관에서 저희가 스포를 각기 다른 거라고 왔거든요. 예, 이번 역시 또 다른 스포가 있다고 합니다.
네. 첫 번째 스포, 두 번째 스포 다 다르고요. 물론 역시 지금 여기서 하는 스포 또한 또 다릅니다. 네. 무슨 스포인지는 커뮤니티 하시면 예, 여러분들끼리 서로서로가 이제 다른 관에 계셨을 거니까 취합해 보시면 대충 아실 수 있고요. 이번 여기서 할 스포는 제가 지금 이제 영화가 개봉되고 나서 무대 인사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벤트잖아요. 하나의 이벤트인데 영화가 이제 막을 내리기 전까지, 전 안에 언제가 될지는 정확하게 아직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더 큰 이벤트가 있다라는 것만, 예, 이게 세 번째 스포입니다. 뭔지는 뭐? 핑클이 뭐야?
힌트를 달라고.
아, 힌트. 아니, 갑자기 핑클이 나오길래, 아, 핑클이 아니 힌트.
아, 무대인 하잖아요, 우리가. 조금 더 오래 정도. 예.
딱 여기까지만 가시죠.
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네.
예.
네.
네, 그렇고요. 아무튼 뭐 계속 재미난 것들 여러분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계속 네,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이제 저희가 이제 퇴장하기 전에 예, 여러분들 그 단체 사진 저희가 한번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? 네, 그 단체 사진을 찍을 건데요. 그 입장하실 때 나눠드렸던 그 슬로건의 그 핑크색 부분을 앞으로 주시고 그다음에 그 뒤쪽으로 핸드폰 후레쉬를 좀 같이 켜주시면 예, 괜찮을 것 같고요.